오늘은 갈등에 따른 등장인물의 심리에 유의하며 작품을 감상할 수 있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전개 부분을 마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18쪽 첫 번째 줄부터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개 부분은 16쪽 첫 번째 줄부터 21쪽 끝까지죠. 자, 우리 첫 번째 이내 올 것이 오고 말았다 이 부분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내 올 것이 오고 말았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보면은 서랍이 막 이렇게 뒤져 있어서 누군가가 서랍을 뒤졌다는 것이 드러나 있었죠. 그래서 공과 쌍안경을 아마 삼촌에게 들켜서 문기가 걱정했던 일이 벌어졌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줄 보면은 문기는 못 들은 양 대답하지 않았다. 여기 부분 왜 문기는 이렇게 대답을 하지 않았을까요? 뭐뭐 있냐 하니까 직유법이 사용이 됐죠. 이유는 혼날 것에 대한 두려움과 죄책감 때문에 그랬죠. 죄책감 때문에 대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자, 삼촌이 문기를 추궁하기 위한 질문이 몇 개 있었죠. 본문에 뭐뭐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자, 요런 질문이 추궁하기 위한 질문이죠. 학교에 매일 갔었니? 이거 웬 공이니? 그 다음에 이것도, 이것도는 바로 요 쌍안경을 가리키죠. 추궁하기 위한 질문이 되겠습니다. 대답은 뭐예요? 수만이가 준 공이에요. 이거는 자신의 잘못을 덮으려고 거짓말을 하게 되죠. 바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짓말을 하는 것 자체가 갈등의 원인이 되겠죠. 갈등의 원인은 뭐냐? 거짓말을 한 것입니다. 자신의 잘못을 덮으려고요. 그래서 이 공에 대해서 얼마냐? 50전은 줬겠구나. 이것은 못 줘도 1원은 넘었겠구나. 자, 고기를 사오라고 준 돈이, 숙모가 준 돈이 1원이었죠. 1원이라, 사실은 1원이었죠. 그럼 1원이라는 건 이 1930년대에 굉장히 큰 돈이죠. 고기를 살 수 있는 돈이고요. 50전은 1원보다 작은 돈이 되겠습니다. 50전 플러스 50전 하면 1원이 되겠죠. 매우 비싼 금액이 되겠습니다. 그랬더니 문기는 말이 없죠. 말이 없다라는 한자어에는요. 묵묵부답, 묵묵부답, 묵묵부답. 대답이 없다는 얘기예요. 침묵하고 있다. 대답이 없다. 묵묵부답.
문기는 벌겋게 얼굴이 달아 수그리고 앉았다. 잘못한 것이 있으니까 수그리고 앉을 수밖에 없죠. 얼굴이 이렇게 달아 수그리고 앉아 있다는 것은, 자, 얼굴은 외양이죠. 그래서 외양 묘사를 통해서 문기의 어떤 상태를 나타내요. 외양 묘사를 통한 문기의, 자, 두려운 마음, 그 다음에 부끄러운 마음, 두려움과 부끄러움이 외양 묘사를 통해서 나타나 있습니다. 두려움과 부끄러움. 자, 삼촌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성실치 못한 아이들하고 얼려다니다, 혹 나쁜 데 빠지거나 하면, 이 부분은요 한자 성어가 있는데요. 자, 먹을 가까이 하면 검게 변한다라는 한자가 있죠. 그래서 근묵자흑이라고 합니다. 근묵, 먹을 근, 가까이 하면 자흑, 흑색으로 변한다. 즉 나쁜 사람과 가까이 지내면 나쁜 버릇에 물들이기 쉽다라는 한자 성어가 되겠습니다. 바로 여기에 해당되는 한자 성어가 되겠죠. 자, 삼촌의 한 이야기 중에 내 모양은 뭐냐? 난 너 하나는 어디까지든지 공부도 시키고 사람을 만들어주려고 애를 쓰는데, 이 부분에서는 삼촌이 굉장히 조카를 온전하게 기르려는 책임감이 보여지는 부분이 되겠죠. 그러면 왜 아버지가 안 기르고 삼촌이 이렇게 조카를 기르게 되는지, 아버지가 어떤 사람인지 조금 감이 잡히죠. 그죠? 가뜩이나 문기는 얼굴이 달아올랐는데 삼촌 앞에서보다 갑절 얼굴이 달아올랐다. 자, 삼촌 앞에서도 얼굴이 달아올랐는데 혼자가 되자 자기 얼굴이 달아올랐다는 것은 자신의 잘못을 깨달았을까요? 그렇죠. 자신이 잘못한 거에 대한 부끄러움과 죄책감 때문에 그렇죠. 부끄러움하고 죄책감 때문에 얼굴이 이렇게 달아올랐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 몸을 혼자 세워놓고 보지 않을 수가 없었다라는 부분이 나오죠.
제 몸을 세워놓고 본다는 것은 자기 몸을 어떻게 세워놓고 본다? 이건 무엇을 의미합니까? 문기가 자기를 성찰, 반성한다는 뜻이에요. 돌아보면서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반성한다, 성찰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뭐라고 했냐? 수만이가 시켜서 한 일이니까 잘못이 없다는 것이지만 이 부분은 사실은 무엇입니까? 수만이를 핑계를 대서 자신의 잘못을 합리화, 자기한테 유리하게 바꾼다는 얘기죠. 합리화하는 바로 문기의 모습이 담겨 있죠. 제 허물을 남에게 미루려는 얄미운 구실이 아니고 뭐냐. 자, 이거는 자신의 이제 허물을 이제 돌아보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자기의 성찰을 지금 하는데 바로 양심의 가책을 느낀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양심의 가책을 느낀다. 문기는 이미 또 삼촌을 속였다. 그리고 또 써서는 아니 된 돈을 쓰고 말았다. 결국은 이것이 갈등의 원인이 되겠죠. 삼촌을 속인 것과 돈을 쓴 것, 정당하지 않은 돈을 쓴 거죠. 갈등의 원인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아버지라는 건 또 어떤 사람이냐? 아버지란 사람은 일상 천냥만냥하고 어머니를 여의다라는 건 어머니가 지금 계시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허한 소리만 하면서. 자, 아버지는 어떤 소리냐? 이렇게 일상 천냥만냥을 이야기한다는 것은 한꺼번에 돈을 벌겠다는 욕심, 일확천금이라 그래요. 그런 거는 일확천금. 일확천금. 아버지는 성실치 못한 사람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거처가 없이 시골 서울로 돌아다니는 사람이고 어려서부터 문기를 길러낸 사람이 삼촌이었다. 거처도 없이 시골 서울로 돌아다닌다. 여기에 해당되는 한자가 뭐냐? 바로 유리표박이라는 게 있습니다. 유리표박. 여기저기를 떠돌아다닌다. 거처 없이 다닌다. 유리표박. 같은 말로는 유리 방황이 있죠. 그래서 문기는 자기의 잘못을 알고 어떻게 행동을 했는지 살펴볼까요? 자, 그래서 대낮에 많은 사람 가운데 꺼림낌 없이 가지고 놀던 공을 이제는 어떻게 사람이 드문 골목 안에서 남이 볼까 두려워졌죠. 그죠?
그 다음에 껌껌해질수록 더 허옇게 드러나 보이는 공을 처치하기 곤란해 문기는 옆으로 꼈다, 뒤로 돌렸다 하면서 사람의 눈을 피한다. 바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용은요. 문기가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위축된 심리가 드러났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있다. 그래서 문기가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이 보이는 부분을 우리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갈등을 해결하려고 노력을 했습니까? 바로 여기죠. 골목 하나를 돌아서 나올 즈음 문기는 모르고 흘린 것인 양 슬며시 쌍안경을 길바닥에 떨어뜨렸다. 이것이 첫 번째 갈등을 해결하기 위한 노력이죠. 그 다음에 문기는 허옇게 흐르는 물 위로 공을 던져버렸다. 여기죠. 요 부분. 두 번째죠. 그 다음에 돈은 또 어떻게 했냐. 나머지 돈을 꺼내 들어서 나머지 돈을 꺼내 종이에 싸서 담 너머로 그 집 앞마당을 향해 던졌다. 그래서 세 가지가 갈등을 해결하기 위한 노력이에요. 문기는 쌍안경을 버리고 공을 또 물에 버리고 그 다음에 나머지 돈은 앞마당에 던졌습니다. 자, 일시적인 갈등의 해소가 보여지는 부분이 어디에 있습니까? 일시적 갈등 해소 부분이 여기 있죠. 둥실둥실 물을 따라 떠나가는 공을 통쾌한 듯 바라본다. 이제 버렸으니까 일단 자식이가 그 갈등에서 해소가 되고 자신의 그 죄책감이 조금 사라진 거죠. 근데 이게 완전하게 사라진 것이 아니죠. 일시적인 해소가 되겠죠. 그 다음에 또 역시 이 부분도 마찬가지죠. 물 위로 둥실둥실 떠가던 그 공. 지금은 벌써 10리고 20리고 멀리 떠나갔을 듯 싶은 그 공과 함께 문기는 자기의 허물도 멀리 사라져 깨끗이 벗어난 듯이 속이 후련했다. 이것이 바로 문기가 일시적으로 갈등이 해소되고 마음이 가벼워지고 두려움이 사라졌다는 것을 의미하죠. 그러나 문기는 그것만으로 도저히 자기 허물을 완전히 벗을 수 없었다. 왜 그랬을까요? 아직 그 수만이라는 아이가 있었죠. 바로 일시적 갈등 해소의 한계가 나와 있죠. 그래서 뜻하지 않는 것이 기다리고 있었다. 그 뜻하지 않은 것이 누굴까요? 수만이의 등장이죠. 사건이 끝나지 않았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기서 이제 여러 가지를 다시 한번 정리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과 행동에서 알 수 있는 수만이와 문기의 성격을 살펴보면 문기는 그러고 어떻게 그 돈을 쓰면 어떻게 되니 이렇게 얘기해서 굉장히 겁이 많고 소심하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수만이는 또 무슨 궁리를 하는 듯 굉장히 영악하며 계산이 빠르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또한 장소 변화에 따른 문기의 심리를 살펴보면 으슥한 골목을 의미하는 건 두려움, 밝은 큰 행길은 문기의 기쁜 마음 나타내고 있죠. 삼촌은 또 어떤 성격이냐? 남의 도움을 무조건 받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이야기했죠. 굉장히 엄격함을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조카를 무조건 바르게 키워야 한다는 책임감도 굉장히 강했고요. 갈등의 그 원인하고 해결 과정을 보면 써서는 안 될 돈을 쓴 것과 삼촌을 속인 것이 갈등의 원인이고, 그 문기의 갈등은 공을 남이 볼까 두려워지고 삼촌을 속인 거에 대한 죄책감을 느끼게 되죠. 그래서 어떻게 해결하라고 했느냐? 자신의 잘못을 성찰을 했죠. 반성하고 쌍안경하고 공을 버리고 남은 돈을 고깃간집 앞마당에 던졌죠. 그러나 이거는 일시적 갈등 해소고 새로운 사건의 전환이 있었죠. 수만이가 나타남으로써 새로운 갈등 상황이 됐다는 것. 오늘 여기까지 공부해봤습니다. 이상입니다.